진짜 예상도 못했다. 진짜. 제가 이곳에 온 이유는 사실 얼마 전
자, 이거 보세요.
수술한 다리 쪽이 간지러워지기 시작했는데 처음에 단순한 알러지라고 해서 알약도 먹고 이런 연고도 발랐는데 전혀 호전되지 않고 계속 간지럽기만 한 거예요. 그래서 다른 병원에 한번 와봤습니다. 선생님께 그동안 제가 어디를 갔었고 또 무엇을 먹었는지 이런 사소한 일과들을 보고하던 중에 원인으로 의심되는 한 가지를 발견하게 됐습니다. 그건 바로 바로 이날 잠시 애견 카페에 들렸었는데요.
이름이 뭐예요? 마루예요. 마루.
아, 안녕. 이날이 문제일 수 있단 겁니다. 그렇다면 선생님이 내린 결론은? 영아, 뭐 먹고 갈래?
김선생.
애견 옆에
너무 멀어 거기는.
멀다.
여기.
떡볶이집 아니면 김밥, 영심이 떡볶이? 아니면 저 뭐야?
이렇게 여러 군데를 기웃거리다가
응, 수제 돈까스 갈까?
돈가스 집으로 고고!
I have a day, a day have냐? A day 아 아니네? 너는 뭐니 그게?
나 이거 등심가스.
두툼한 고기가 들어간 옛날 방식의 돈가스였는데요. 엄마도 한 입 드리고 오늘 꼭 사려고 했던 바나나와 와인을 들고 집으로 갑니다.